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숙경 갤러리 대표 숙경입니다. 자, 그 한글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한글을 사용하고 있으면서 너무나 중요한데 마치 호흡처럼요. 중요한데 한글을 잊고 살지는 않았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한글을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얼마나 정확하고 똑 부러지는지 모양도 참 예뻐요. 그리고 한글이 얼마나 그 반듯한지 모르겠어요. 저는 한글과 가림토를 이용해서 작품도 만드는데요. 이 한글이 너무 예쁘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말입니다. 이 말이 얼마나 똑똑 부러집니까? 네, 발음도 그렇고 그 받침 같은 것들이 너무나 과학적이면서 그리고 좀 똑똑해 보이잖아요. 자, 그래서 이 한글을 아, 우리 조상님이 만들어주셨고 우리 세종대왕님의 빛나는 업적이신데 우리가 이것을 길이 길이 남기기 위해서 남기기 위해서 네, 에, 저희가 숙경 갤러리 기획으로 어, 한글날 기념 어, 월인 천강지곡과 아, 훈민정음 서문을 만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훈민정음 서문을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잘 들으시고, 예, 훈민정음 그 원음이 이 노래 안에 나오니까 잘 들어주세요. 자, 그럼 훈민정음 서문 시작합니다. 나란 말이 중국과 달라 서로 통하지 않으므로 어리석은 백성들이 말하고 싶은 바가 있어도 마침내 그 뜻을 이룰 수 없는 자가 많기 때문에 내가 이를 딱하게 여겨 새로 스물여덟 글자를 만들어놓으니 사람들마다 쉽게 익혀 나날이 쓰기에 편하도록 할 뿐이라. 국지어음 이호 중국 요구자 불상유통 고무민유소 요건지정 부득신기정자 예위자 민년 신제십팔 자 역사인 인습 편노일용이. 나란 말이 중국과 달라 서로 통하지 않으므로 어리석은 백성들이 말하고 싶은 바가 있어도 마침내 그 뜻을 이룰 수 없는 자가 많기 때문에 내가 이를 딱하게 여겨 새로 스물여덟 글자를 만들더니 사람들마다 쉽게 읽고 나날이 쓰기 편하도록 할 뿐이라. 숙경갤러리 기획 한글날 특집 월인천강지곡 달이 일천강에 이르다. 높고 크신 부처님이 무량무변 그 공덕을 끝없는 세월에 어찌다 잊을 수 있을까. 말리막에 이리시나 뵙는 듯이 여기시오. 천년 전의 말씀이시나 듣는 듯이 여기소서.
꼭 크신 부처님의 무량무변 그 공덕을 끝없는 세월에 어찌 다 여쭐 수 있으리까. 만리밖에 일이시나 뱀인 듯이 여기시고 천년 전의 말씀이시나 듯이 여기소서. 석가모니 전생의 이야기라. 한 보살이 임금이 되었다가 나라를 그 아우에게 맡기고 구담 바라문을 만나 도를 닦으려 하여 자신의 옷을 구담의 옷과 바꿔 입고 좌선하시다가 걸식하러 나오니 사람들이 전 임금인 줄 모르고 소구담이라 불렀는데 이분이 성밖 감자원에 정사를 짓고 혼자 좌선하고 계시었다. 그런데 마침내 오백 명이나 되는 도둑이 나라의 재물을 훔쳐갖고 정사 앞을 지나갔는데 이 도둑이 오백 전세의 원수들이었다. 이튿날 나라에서 도둑의 뒤를 밟아 정사 앞에 이르렀고 소구담이 도둑인 줄 잘못 알고 나무에 몸을 깨어 두었던 것이었다. 말씀기 전세고가 임금 자리 버리시고 정사에 앉아 계시던 오백 전세의 원수가 나랏돈을 훔쳐 정사를 지나가네. 형님인 줄 모르고 발자취를 밟아 나무에 깨어 생각을 바치시네. 가승기 정세를 걷고 임금 차를 꾸미시고 정사에 앉아 계시더니 오백 정세의 원수가 나라 돈을 훔쳐 정사를 지나가네. 형님인 줄 모르고 발자취를 밟아 남의 깨어 생명을 바치시네. 구담 스승께서 자식이 없으므로 소구담 죽을 때에 그게 적십비를 모아 그릇에 담아 열 달 만에 남녀를 지어내시네. 가련하게 맞춘 생명 갑자기 이을 것을 대우담이 이루셨네. 아득한 뒷세상에 속아붙여 되실 것을 고광불이 이르셨네. 가련하게 맞춘 생명 갑자기 이을 것을 대우담이 이끄시네. 아득한 뒷세상에 속아붙여 되실 것을 고광불이 이르셨네. 고광불이 이르셨네. 월인 천강지곡 달이 일천강에 이르다. 그 두 번째 이야기 시간입니다.
대구담의 정성으로 소구담의 씨가 남녀가 되어 다시 태어나 감자씨로 자손이 다시 번창하게 되었는데 끝도 없이 먼 전 세상 보광불이 세상에 나셨던 등조왕 때 정성을 다해 부처를 섬기고 지혜를 이룬 손해라는 남자가 있었으니 바로 소구담의 우생인 감자씨라. 꽃 파는 소녀 구이를 만나 제자들이 드린 오백 냥의 은돈을 내어주며 꽃 다섯 줄기를 사고자 하니 구이가 그 이유를 물음에 손해가 석가께 바치어 일체 중생을 제도한다 하거늘 구이도 자신도 바치려던 꽃이지만 정성이 갸륵함으로 꽃 일곱 송이를 모두 줄 터이니 내 태어날 적마다 그대의 아내가 되길 소원한다 하였거늘 손해가 이를 약속하고 꽃을 받아 보광불께 바치니 저 뒷세상에 석가모니불이 되리라고 수기하였던 것이었다. 오백 명의 오이도 이는 선해의 공덕 입어 제자가 되어 은돈을 바쳤네. 꽃 파는 그의 처녀 선해의 뜻을 알고 부부가 될 바라대로 일곱 꽃을 바치었더라. 다섯 꽃과 두 꽃이 공중에 머물거늘 천룡팔부가 찬탄하네. 오백 명의 오이도 이는 선해의 공덕 입어 제자가 되어 은돈을 바쳤네. 꽃 파는 구이 처녀 선해의 뜻을 알고 부부가 될 바람대로 일곱 꽃을 바치었더라. 다섯 봄과 두 꽃이 공중에 머물거든 천룡팔부가 찬탄하네. 오강불이 돌아가실 때 선해의 옷걸이 길가에 펴드리니 오강불이 선해에게 부처가 되리라고 수기하여 이르셨네. 일곱 꽃을 인하여 이름과 문세 깊었으므로 세상을 날적마다 선해 안에 되시었고 다섯 봄을 인하여 수기가 밝아져서 선해는 오늘날의 석가세존 되시었네. 오백 명의 오위동이 선해의 공덕 입어 제자가 되어 은돈을 바쳤네. 꽃 파는 구인천도 선해의 뜻을 알고 부부가 될 바람대로 일곱 꽃을 바치었더라.